베풀 줄 알아야 될 것 같아. 나눔이 중요한 것 같고, 좀 베풀면 나쁜 걸 다 막아줘서 운기가 많이 많이 좋아질 것 같거든. 그렇기 때문에 대운이 들어올 때는 베풀어라.
어,
베풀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2배, 3배, 10배까지 좋아질 수 있고. 안녕하세요. 구월산 백호할매당입니다.
그 대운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거예요?
대운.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건 아니죠. 솔직히 말해서.
어, 그래요? 왜 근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.
네.
인생에 뭐 세 번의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다.
세 번의 기회는 오죠.
네.
그 세 번의 기회를 받기 위해서 너는 무슨 노력을 하셨는지 제가 묻고 싶다.
왜 갑자기 나한테 화를 내세요?
<laughs> 운은 오는데 내가 노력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은 자한테는 와도 그냥 패스.
어, 그러면 안 올 수도 있다. 평생 살면서.
그렇죠. 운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안 오죠. 하지만 세 번의 기회는 꼭 온다.
아, 아,
그 기회를 잘 잡아라. 뭐 그 기회가 좋은 기운인지 나쁜 기운인지 알려면 어디로 와야 돼요?
예, 뭐.
예, 구월산 백호할매당으로 <laughs> 오셔야죠.
자,
노력하는 자한테 다 줘요. 예?
그럼 질문을 드려볼게요. 이 갑진년에 선생님 딱 느끼셨을 때, 뭐, 누구에게나 기회는 올 거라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
네. 네.
그 기회가 유난히 좀 갑진년에 들어와 있는 띠분들이 있을까요?
용띠가 삼재치고는 너무 좋아.
그래서 초록색 한복을 입으신 거예요?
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좀 용띠, 청룡시대라서 그런지 몰라도 용띠가 내 마음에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가 얘기하시기를 좋은 띠는 쥐띠도 괜찮아.
음,
쥐띠도 금전운에서 대운이 들어오니까 좀 나은 것 같거든요.
네, 네,
돈 관리만 잘하면 좋아. 괜찮아.
네.
그 다음에 이제 좋은 띠는 양띠.
오,
나 양띠 좋아. 그냥 좋아. 이유는 없어. 이유는 없는데 청룡의 시대에 양띠들이 수가 있을 것 같고, 자기가 뭔가 준비를 조금 한다면 상반기에 힘들었다면 후반기에도 뭐, 그지?
네, 네.
나 너무 좋을 것 같아. 좋은 일 많이 생기고, 뭐 결혼하는 사람들은 결혼 얘기도 나올 것 같고, 사업하는 사람은 내 거, 정말 내 거. 그 다음 명예도 가질 것 같고, 운기 자체가 금전도 좋아질 것 같고, 뭔가 변동 변화수가 막 생기면서 대박 날 것 같아.
이 이제 대운이라는 단어를 놔뒀을 때 어떻게 보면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사람들만의 내가 원하는 뭐 기준이 조금 틀릴 수도 있잖아요.
그렇지.
그 기준은 좀 대운이라는 단어에 어떻게 좀 담으면 좋을까요?
뭐 자기 만족도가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. 그러니까 난 이만큼이라도 좋다, 난 이만큼이어야 된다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나는 대운이 들어오는 건 자기한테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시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베풀 줄 알아야 될 것 같아.
나눔이 중요한 것 같고 좀 베풀면 나쁜 걸 다 막아줘서 운기가 많이 많이 좋아질 것 같거든.
네.
그렇기 때문에 대운이 들어올 때는 베풀어라. 베풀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2배, 3배, 10배까지 좋아질 수 있고 금전사고, 돈사고 이런 것도 막아주는 것도 대운이야.
네.
그 다음에 하는 일이 또 이렇게 이름나고 명나는 것도 대운이야. 그리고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것도 대운이야. 그런 대운 가득한 한 해 됐으면 좋겠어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이 대운은 누구에게나 정리를 하자 그러면은 분명히
온다. 하지만 그때를 잘 알아야 될 거고 준비를 반드시 해두어야 될 거고 들어왔을 때 잘 잡아야 될 거고 <laughs> 그래야지 운이 좋아진다, 좋아진다, 많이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되고요. 자, 대운이 궁금하세요? 어떤 운이 들어올지 궁금하세요? 갑진년에 내가 어떤 일이 생길지 궁금하시다면 구월산 백호 할매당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